자, 제가 촬영을 하려고 했던 거는 이겁니다. 자, 이게 뭔가 특이한 게 있죠. 자, 이게 그 구십 년대 피씨방의 흔적입니다. 자, 구십 년대 피씨방 맞습니다. 팔십 년대에는 없었고, 확실하게 없었고, 구십 년대부터 있었는데 그 구십 년대 피씨방의 흔적입니다. 자, <laughs> 화상통신 머그게임, 네트게임방, <laughs> 티티엘, 티티엘 <laughs> 가맹점이라고 저 붙어있네요. 진짜 오래된 건데 저거 구십 년대, 구십 년대부터 있었을 거예요 아마. 머그게임이 뭐냐면은 그냥 그 인터넷으로 하는, 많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. 저도 정확한 건 잘 몰라요. 너무 옛날이라. 실제로 제, 저도 해본 적은 없고 이야기만 들었는데, 그 인터넷도 아니고 뭐 피씨통신? 그런 거를 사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 자, 창문에 뭐 이거저거 게임들 붙어있죠. 이름 스타크래프트, 디아블로 투, 저 G만 써있는 거는 아마 리니지를 말하는 걸 겁니다. 포트리스, <laughs> 저 화상 채팅, 뭐 화상 채팅도 구십 년대에도 있었을 거예요. 화상 채팅은. 근데 실제로 사람들이 하긴 했나? 잘 모르겠고, 이원 전송 속도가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자, 여기 이렇게 구십 년대 피씨방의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재밌는 거는 저 스타크래프트랑 디아블로 투는 아직도 잘 서비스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. 디아블로 투 같은 경우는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 리메이크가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다시 서비스를 시작을 해서 지금도 아마 서비스하고 있을 겁니다. 저도 했었어요. 리메이크 된 거, 새로 내놓은 거를 조금 했었는데 인터넷 상태 때문에 좀 안 했다, <laughs> 안 했다가 뭐 그랬고, 스타크래프트는 이 스타크래프트 역시 리메이크, 리메이크가 됐는데 이거는 지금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디아블로 투보다 더 많이 할 거예요. 인터넷 그 유튜브 보니까 저 아직도 하시는 분들 많더만 뭐 그렇습니다. 자, 구십 년대 피씨방의 흔적입니다. 저기 참고로 제가 저 올라가 봤는데 예전에, 지금은 피씨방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무슨 뭐 봉제 공장 그런 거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껍데기만 남은, 흔적만 남은 구십 년대 피씨방에 흔적만 남은 곳이라면, 흔적만 남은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.